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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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산호들 중에서 존재하지 않는 색깔은 무엇인가요?
아! 아! 어떻게 내 힐을 들려?
왜 색깔가?
나름은 태경이에요.
안녕하세요. 뭐예요? 어?
오! 보여 보여?
어, 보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일단은 마크 상식 점프맵, 점프맵이고요. 바로 제작자 다빌님이십니다.
와우.
읽어줬어요.
안녕하세요. 이번 맵은 멘탈을 날아가게 할 수 있는 마크 상식 점프맵입니다.
어? 어?
에?
어.
이 맵은 점프맵을 클리어한 후에 주어진 마인크래프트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알았어요.
태싹이분들도 문제를 풀어보고 몇 개를 맞추었는지 댓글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태프님에게 찍신이 강림하기를.
알았어요. 아, 어떡해. 우리 육 년차 마크 왕초보잖아.
왕초보예요.
저희는 이렇게 점프맵만 하는 사람들이라 이런 마크 상식 모르는데 어떡해요.
맞아요. 어떡해요. 응.
튜토리얼.
오.
문제 버튼은 다이아몬드 블럭입니다.
아.
문제입니다. 제작자의 닉네임은 답은 일 번입니다.
맞습니다.
오 번! 버튼이 망가졌다. 실패하면은 이렇게 버튼이 망가지네.
음.
제작자의 나이는 바로 마이너스 백 세.
응?
정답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오답일 경우 점프맵을 다시 해야 합니다.
<gasps>
<gasps>
저 무서워요.
가자. 누나는 플레이어 투야. 여기. 아, 잠깐만, 여기.
네.
여기 우리의 도움 블럭이 있거든요.
네, 그 전 끝났어요.
이걸로 네, 갑시다. 준비 완료.
오케이, 저도 준비 완료 누를게요.
네, 와, 뭐, 그리고 점프맵은 쉬워 보이는데?
오! 와!
그지?
고퀄인데요?
점프맵은 쉬워. 오케이. 문을 닫아주세요. 컨닝 반, 방지를 위해. 컨닝하지 마세요.
네. 네.
앞에 있는 블럭은 같은 건가? 설마? 불우렁생이라는 블럭입니다.
네, 맞아요.
그렇다면 이 블럭은 한 블럭당 최대 몇 개까지 설치할 수 있을까요?
어.
마크는 웬만하면 이렇게 이 단위로 떨어지지.
아!
아, 아, 그렇다면
죽어버렸다.
오!
음.
스폰 포인트 자동인가? 금블럭이 스폰 포인트 같거든?
이거 아니야? 아!
어, 아, 이거 알지. 정답은 바로 이것이다.
아!
오케이. 아,
뭐야? 저 아직 첫 번째 문제인데.
오, 뭐야, 얘 뭐야, 깜짝이야. 오, 오, 오.
아! 아니, 어떻게 다 틀릴 수 있어!
왜 이렇게 못하지, 졌나? 아, 이거, 이것도 알아. 이거, 이거 정보 그, 어, 다른 유튜브 보면서 알아가지고, 비코니 유튜브 보면서 알아서, 바로 정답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십오 버전 추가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오케이. 오 번은 뭐야? 백두산 민날. 아!
아!
<laughs> 나 왜 그래?
어이, 너무 어려운데, 문제가. 누나는 마크 상식이가 없나봐.
<laughs> 대신 비명은, 비명은 있네.
아! <laughs> 맞아, 비명은 있어.
거북이를 교배시키기 위해 필요한 음식?
<laughs>
이거? 오케이! 아, 오늘 찍신 뭔가 좋은데? 파, 참고로 벌칙은 애교입니다.
아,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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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어, 비명, 비명 특집인가? 비명이 난리 났네.
용암에 빠져버렸어요. 아직 정식 출시되기 되진 않았지만 마인크래프트 일 점 십오 버전 스냅샷에 추가된 곤충은? 아! 이거 알아요.
어, 어떻게 알아요?
비코니코 마크.
아, 누나도 똑같이 봤구만. 아, 산호들 중에서 존재하지 않는 색깔? 아! 아, 이 누나, 어, 근데 여기 점프맵이 좀 어렵거든?
아! 아!
오케이.
그러네요. 아!
아, 설마? 어. 아, 누나는, 누나는, 누나의 비명은 그냥 점프맵 싫어! 점프맵 실패한 비명이네.
써야 되겠다. <laughs>
어? 어이, 돈 블록을 썼어? 여기서 쓴단, 쓴단 말이야?
응.
완전 쫄보네.
응. 마인크래프트 산호들 중에서 존재하지 않는 색깔은 무엇인가요?
아! 그럼 설마 이거?
그니까.
아!
이거 있을까나?
어떻게 네 개를 틀려? 아니, 어떻게 네 개를 틀리냐고, 틀릴 수가 있냐고요, 저.
그럴 수 있죠. <laughs> 저도 아까 첫 번째 문제 네 개 다 틀렸어요. <laughs>
어. 와, 뭐야.
뭐야? 저 다, 답이 보이는데요?
포션 던지네? 에? 봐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건 알지. 그것은 바로 요거지.
오케이.
오!
아!
상자처럼 아이템을, 아, 앞에 보이는 블럭은
어, 여기 좀 어려운데? 오, 오케이.
이거는 답이 두 개 아닌가?
어, 어, 귀엽다. 여우와 북극여우가 공격하는 동물이 아닌 것은, 어, 왠지 이거다. 아,
오케이.
아, 여기 어려운데. 아, 여기 또 점프하기 싫은데.
일 점 십사 점 버전에 추가된 여우와 북극곰 여우에 공격하는 동물이 아닌 것은 사 번?
아!
아!
이거? 오! 아, 이거 설마 설명 이거 또 보였나요?
어? 아, 네, 보였어요.
아, 그래, 그래, 협동으로 가자. 그냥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저게 답이 뭐라는 거죠? <laughs>
어? 모르나? 오케이.
양은, 양은 늑대가 공격합니다.
아,
또한 늑대는 야, 여우도 공격합니다.
저걸 보고도 모른단 말이야? 바보구만. 가져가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저 뭔 말이죠? 답이 늑대가 없는데요?
네?
아, 아, 양이구나. 뭐야, 젓가락이네?
아, 점프맵이 어렵진 않다, 이거.
아! 하지만 젓가락은 어려운 걸. 으아! <laughs>
용광로, 아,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이거 만, 만든 적이 있어. 이것은 바로 이거야. 오케이. 아, 나 좀 상식 좀 있는데, 나?
젓가락! 젓가락!
어? 마인크래프트 세계관에서 아예 존재하지 않는 몬스터? 환술, 아,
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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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젓가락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밥을 잘 드시나봐요.
젓가락!
젓가락?
<laughs>
난 숟가락.
그래?
아,
그럼 나는 포크.
어? 그럼 나는 쁘허, 쁘허.
포크는 떡먹기다. 응? 에헤. 그래, 난 태경이.
어. 정말 아무 이유 없는 염장이었다.
<laughs>
어. 이거? 아니면 이거? 오케이.
이거 아니야? 아!
엄마! 당연히 저쪽도 회오리가 있을 거라 생각했다. 오! 가져가지 마세요.
아니고.
알겠습니다. 상자 안에 있는 포션은 느리게 낙하하도록 해주는 포션입니다.
음,
그렇다면 이 포션을 만든 데 사용되는 재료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 딱 봐도 그거지.
뭐지?
느리게 낙하하면은 그 이거지. 응?
이건가?
아닌가? 음... 이거지. 오! 아, 나 뭔가, 뭔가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점프도, 점프도 잘해, 나 지금.
이거, 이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점프맵 각성했나봐, 갑자기. 이게 없지. 이런 거 본 적, 어, 응? 음, 이게, 이거 뭔가 있어 보이는데?
아니네.
아, 역시.
아, 이것도 아니야?
소환서 있고.
오! 이거 어떻게 가지? 오케이, 와. 짱 잘했.
뭐야, 옆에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어? 어, 위, 위험, 위험하니까?
없잖아!
아, 설마 누나도 그, 그 사다리 부분이야?
어, 맞아. <laughs>
앞에 있는 블럭은 독서대입니다. 많이 넘길수록 redstone 신호가 점점 더 강해집니다. 조합법에 필요한 재료의 명칭과 개수가 옳은 것을 골라주세요? 이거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어!
아, 나는 초록색이 좋으니까 삼 번으로 찍겠어.
아!
왜 그러세요? 괜찮으세요?
사다리에서 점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앞으로 띡 뛰면 되잖아요.
앞으로 띡 됐더니 안 되는데! 어, 됐다.
어휴?
<laughs>
왜 그러세요? 간다. 모르겠다! 모르겠어. 아, 여기 점프 어려운데? 여기서 도움블럭 다 쓸까?
으짜! 으짜!
오, 노!
으짜! 안 된다뇨.
에?
<laughs>
뭔, 소, 뭔 소리였어요, 방금?
네? 아니에요. 아무 소리도 안 했어요.
아, 너무 귀여워서요.
<gasps> 고마워요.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영상을, 어, 보고 있다는 것은 진정한 태싹이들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염장을 해봤다.
아이고. <laughs> 세상의 분들 고마워요.
아, 여기 안 된다.
<laughs>
극한이라. 연속으로 뛰어야 되는데 그냥 도움블럭 써야지. 좀 천천히.
후회.
에?
후회.
후행하니까 그거 생각나잖아.
<laughs>
빅민, 빅민 키우기 생각나잖아. 오케이.
안돼, 마지막 점프.
산, 삼지창을 자신에게 되돌아오도록 인챈트. 이것은 바로 이거지롱.
다 보이네요. <laughs>
괜찮아요. 누나는 어차피 점프맵 못할 거거든요. 어려워서.
안 그렇군요.
오케이. 아, 오, 맞아. 뭐야? 징징이가 왜 이렇게 흑화했, 흑화했지?
징징이 검정색이야?
앞에 모이는 몬스터는 마인크래프트 최강의 몬스터 파괴수입니다. 이 파괴수의 체력은 얼마일까요? 그냥 무난하게 백? 오케이! 이 몬스터는 흉조라는 디버프를 받은 다음 마을에 가면 무민들이랑 싸우는 레이드에서 나오는 최강의 몬스터입니다. 이게 그거네. 그 마을 습격하러 오는 어 걔네들.
약탈자. 응, 응. 그거를 한 몇 번 잡으면 나타나는 앤가 보네? 아.
대경님이 우승자입니다.
졌어요. 졌어요.
어? 뭐야?
어?
<laughs> 뭐예요?
왜요?
뭐, 뭐 하신 거예요?
가까이 다가와서요. 뽀뽀했어요. 에헤. <laughs>
뭐 하신 거예요? 뭐 하신 거냐고요? 네?
네?
뭐 하신 거냐고요?
가까이 다가오니까 뽀뽀했어요.
띡?
<laughs>
아, 맵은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와, 근데 맵 진짜 잘 만드셨다.
한번, 아, 누, 누나 뭐 어디서 막혔어? 마지막에? 어디서 끝났어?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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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사다리.
아, 사다리에서 끝났어?
응.
잠깐만.
응?
<laughs> 이 젓가락 점프맵 왜 이렇게 도움 블럭을 많이 썼어?
너무나 어렵더라고. <laughs> 여, 여기까지 왔거든, 내가? 내가 여기까지? 근데 요, 여기를 점프를 못해갖고 죽었어.
여기 또 말고 여기, 여기부터 어려웠어. 여기. 응.
사다리?
아, 울타리.
<gasps> 와, 여기 뭐야?
여기 그 또 앞에 와봐.
헐.
앞에도 울타리.
어. <gasps>
한, 한 마지막 거 한번 깨봐. 한번 뿌님, 예, 뿌 누나의 점프 실력 보겠습니다.
마지막 거? 네.
과연? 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그 가운데. 오케이. 응? 아니, 왜 점프를 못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 누나는 여기, 어, 오면은 문제가 의미가 없는 그런 <laughs> 문제가 의미가 없을 거야, 이 누나는 여기는. 그지?
그리고 그 전에 다, 그, 다 도움 블럭을 다 썼기 때문에 여기 쓰지도 못하고 다 죽었겠죠?
아, 요즘 태싹이 분들이 이렇게 맵을 많이 보내주시는데, 네, 점프맵은 우리가 고수가 됐으니까 어지간해선 우리 멘탈 막 깨기 힘들거든요.
응, 응. 네.
그래서 우리의 멘탈을 건들려면 요 젓가락 점프맵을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그래도 하지 마세요. 진짜 정말 화면에서 계속 떨어지는 화면만 나올 거예요.
아, 요즘, 요즘, 요즘 막 메일에 도전장이라면서 우리의 그 멘탈을 깨부수겠다는 태싹이 분들이 많은데, 제가 테스트한 결과 그런, 그런 점프맵으로는 안 깨집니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응. 응. 응.
어, 어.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어, 아, 하지만 저번에 미니게임 한 것처럼 아예 못 깨, 못 깨는 그런 게 나오면은 저희는 금방 포기해버립니다.
음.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런 밸런스를 잘 조절해야 될 겁니다. 어, 어.
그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laughs> 너무 어려우면 포기하고 '아 저희는 안 될 것 같아요.' 하고 그냥 <laughs> 접기 때문에. <laughs> 엥 크흠 크흠.
그래서 아무튼, 아, 맵 보내주신 다벨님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마크 상식 점프맵 태경의 승리.
우어의 패.
안녕.
안녕.